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은 제가 롤링스카이를 찾아왔는데요. 화산 단계를 해보려고 합니다. 퍼펙트 도전을 해볼게요. 시작합시다. 네, 이렇게 이쪽으로 와리가리 해주고 이렇게 해갖고 오른쪽으로 빠져주고 여기서 와리가리 해준 다음에 보석 먹어주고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간 다음에 보석 먹어주고 여기는 보석 먹고 바로 오른쪽으로 빠져주셔야 돼요. 계속 가려고 그러면은 부딪힌단 말이에요. 어, 여기는 이렇게 와리가리 해주고 여기는 와리가리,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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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여기는 뭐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보석 먹어주고 오른쪽으로 빠지고 이렇게 점프 점프, 여기도 와리가리, 왼쪽으로 바로 빠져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가준 다음에 여기는 이제 와리가리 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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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가운데로만 가주시면 돼요. 여기는 점프하고 우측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보석 하나 먹고 이렇게 한 다음에 체크포인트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가주셔야 돼요. 안 그, 맨 끝으로 가버리면 죽어요. 부딪힙니다. 여기는 왼쪽으로 바로 빠졌다가 다시 가운데로 가고 이쪽으로 점프 점프. 자, 여기서는 좀 어려울 텐데 왼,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운데 클리어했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